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욕경제TV입니다. 지금부터 핵심만 뽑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국내 증시 흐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일 대비 23.78포인트, 즉 0.91% 상승하며 2625.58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시가부터 강세 출발해 장중 2633포인트까지 상승했고 일부 상승폭을 반납했지만 결국 3거래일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장중 흐름에서 눈에 띄는 점은 미국과의 통상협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수출입 이슈로 인한 투자 심리 개선이 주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입니다. 자, 이번엔 수급 상황을 볼까요? 외국인이 현물 시장에서 2,077억 원, 선물 시장에서는 무려 4,147계약을 순매수했습니다. 기관 역시 919억 원을 순매수하며 시장을 받쳤고요. 반대로 개인 투자자는 3,282억 원을 순매도했죠. 이는 개인이 단기 이익 실현에 나서고 외국인과 기관이 중장기 시각에서 매수세를 보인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외국인의 선물 매수가 강력하다는 점, 상승 에너지가 형성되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어서 업종별 주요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승한 섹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무려 7.11% 급등했고요. 셀트리온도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삼성물산은 11.74%나 뛰었고 현대건설도 4.7%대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조선주와 방산주도 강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까지 전반적인 모멘텀 흐름이 유입되었죠. 반면 반도체와 2차전지 섹터는 다소 부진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소폭 하락했고 LG에너지솔루션과 L&F는 낙폭이 더 컸습니다. IRA 정책 관련 불확실성, 그리고 단기 과열 조정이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의 외부 변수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한미 통상 협상이 공식적으로 재개됐고 한국 정부는 이른바 7월 패키지를 제안한 상황인데요. 이는 중장기적으로 정책 수혜 기대감을 만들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다만 관세청 발표에 따르면 5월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은 마이너스 2.4%, 대미 수출은 마이너스 14.6% 급감했다고 하니 이 부분은 계속 주시하셔야겠습니다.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댓글과 공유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특히 댓글과 공유는 저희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환율과 채권시장 흐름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87.2원으로 7.2원 하락했고 이는 외국인 자금 유입 기대를 반영하는 흐름입니다. 채권금리는 소폭 상승했는데요. 국고채 3년물은 2.345%, 10년물은 2.76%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물가 불확실성에 대한 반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코스닥 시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전일 대비 8.07포인트, 1.13% 상승한 723.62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장중 726포인트까지 오르며 강한 반등세를 보였고요. 특히 제약바이오 종목 코로나19 테마주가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눈에 띄는 종목으로는 셀리드가 무려 상한가, 더바이오메드는 플러스 29.88%를 기록하면서 강한 상승 탄력을 보여줬고요. 삼천당제약과 펩트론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은 423억 원, 기관은 852억 원을 순매수하며 수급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개인은 1,185억 원을 순매도했는데요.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흐름이 반영됐다고 볼 수 있죠. 코스닥 시장도 테마주 장세가 이어지는 만큼 실적 기반의 우량 종목과 함께 단기 이슈가 있는 테마 종목을 병행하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의 결론 정리해드릴게요. 코스피는 외국인 기관 동반 수급과 함께 제약건설 조선 섹터가 중심이 되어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코스닥 역시 제약바이오 테마 강세로 전체 시장 분위기를 끌어올렸고요. 특정 이슈와 수급 집중도를 중심으로 섹터가 빠르게 회전되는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서는 단기 테마 흐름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중장기 수급에 축이 되는 섹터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직도 혼자 주식하시나요? 지금이 바뀔 타이밍입니다. 매일 아침 주도 섹터 분석과 실시간 추천주, 기관 수급 해석까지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하는 카카오톡 무료 주식방이 있습니다. 정보 속도가 수익률을 결정하는 시대. 저희 카톡방에서는 이미 수많은 분들이 수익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지금 바로 입장해서 함께하세요.
무료 입장 방법은 고객센터로 문의주시면 바로 알려드립니다. 이상으로 2025년 5월 21일 국내 증시 마감 분석이었습니다. 내일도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뉴욕경제TV 골드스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